순간의 거울 사. 이가림. 그대 깊은 우물 속에 내 그림자 드리우고 내 깊은 우물 속에 그대 그림자 드리우는 이 기적 같은 행로의 개기월식. 그대 가는 곳 내가 모르고 내 가는 곳 그대 모른다 해도 한순간 눈길과 눈길 빛의 끈으로 묶여져 별 하나 피어나게 할 수 있다면 아득한 심연의 밑바닥에 끝없이 가라앉는 돌멩이인들 어떠리.